안녕하세요. 저희는 비루소시 성아름
케체 성아름
성아름 팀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학교는 시골의 작은 분교인데요. 육 학년은 다섯 명밖에 없는 정말 작은 학교입니다. 하지만 수업 시간만큼은 정말 시끌벅적하고 활기찬데요. 물론 예외도 있습니다. 음악 시간인데요. 음악 시간만 되면 정말 조용한 그 자체가 돼서 절 뺨 때리는 수준입니다. 오죽하면 담임 선생님께서 니들 노래 부르는 거 싫어하니? 라고 물어보셨겠습니까?
하지만 저희는 노래 부르는 거 싫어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다른 친구에게 물어봤습니다. 야, 너 노래 부르는 거 싫어하냐?
아니, 안 싫어하는데?
라고 대답했습니다. 참 신기한 일이죠. 노래 부르는 걸 싫어하지 않는데 음악 시간만 되면 조용해진다? 우리 학교만 그럴까? 다른 학교는 우리랑 다를까? 저희는 궁금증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구 년 유월 십이일 조사를 시작하였습니다.
다른 큰 학교의 학생들은 노래를 즐겨 부르는지 또 어떤 장르의 노래를 즐겨 부르는지를 조사하기 위해 설문지를 만든 뒤 저희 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예비조사를 실시했습니다. 그리고 타 학교의 양해를 구한 뒤 담임 선생님의 차를 타고 직접 그 학교가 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각 반에 들어가서 직접 설문지를 돌렸습니다. 이렇게 힘들게 일 차 설문조사를 끝냈는데요.
학교로 돌아와 통계를 내어보니 보시는 바와 같이 그 학교도 노래 부르는 것을 대체로 좋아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즐겨 부르는 노래는 케이팝이나 팝송인 것에 비해 음악 교과서에 들어있는 국악이나 동요는 매우 낮은 비율이 나왔습니다. 요약하자면 학생들은 노래 부르는 것을 좋아하지만 음악 교과서에 들어있는 노래들은 잘 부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리하여 저희가 다시 이 차 조사를 하러 그 학교로 내려가서 이 차 조사를 마치고 왔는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대체적으로 음악 교과서 노래를 삼, 사 학년은 만족도가 꽤 괜찮게 나왔습니다. 하지만 학년이 높아질수록 만족도가, 아, 만족도가 낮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오, 육 학년 학생들은 음이 높아서 불만족한다는 이유가 각각 오 학년 사십이 점 육 퍼센트, 육 학년 오십이 점 일 퍼센트로 압도적으로 높게 나왔는데요. 그 뒤를 이어서 가사가 와닿지 않아서의 비율이 높게 나왔습니다.
이러한 결과가 나온 이유는 오, 육 학년 학생들은 변성기에 접어들 시기인데 이 점에 대한 고려가 없고 남녀 성별에 관한 고려 또한 없기 때문에 음이 높아서 불만족스럽다고 답한 것으로 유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오, 육 학년 학생들은 한창 사춘기에 접어들 때입니다. 그 말인즉슨 감수성이 풍부해질 때란 뜻인데요. 그러니까 학생들은 노래 가사와 자신의 경험을 연관지어 공감하는 것을 좋아할 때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현재 음악 교과서는 이 점을 제대로 반영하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이러한 결과가 나온 것으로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학생들은 노래 부르는 것을 좋아하지만 음이 높고 공감이 가지 않는 노래 가사로 인해 음악 교과서에 대한 만족도가 떨어지고 음악 교과서 노래가 외면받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첫째, 음악 교과서와 함께 제공되는 음악 자료 씨디에 노래방 기능을 추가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노래방에 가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자신의 음역대에 맞게 키도 조절할 수 있고 노래의 빠르기 등도 조절할 수 있는 노래방 기능을 추가하게 된다면 학생들은 자신에게 맞는 노래를 더 즐겁게 부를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둘째, 학생들이 즐겨 부르는 K-pop에는 댄스곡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학생들이 공감하면서 가슴을 뭉클하고 짜릿하게 만드는 가사의 노래도 많이 있습니다. 고학년의 음악 교과서에 학생들의 감성을 자극하고 공감을 할 수 있는 이러한 노래들을 넣는다면 더욱 많은 학생들이 음악 교과서 노래를 즐겨 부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설문조사를 실시하면서 힘든 점이 많았지만 그래도 동그라미라는 프로그램도 배워봤고 수학이 생각보다 우리 생활에서 유용하고 많이 쓰인다는 것을 깨닫게 되어 얻은 것이 더 많은 대회 같습니다.
이상으로 시끌벅적한 음악 시간이 되고 싶은
비로소 시 성아름
켈체 성아름 성아름 팀이었습니다.
성아름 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